모란 공인수 철갑 이렇게 올려야 돼. 아씨.
Sleeping giants, sleeping, sleeping giants.
이번 판은 이거 월식 테스트를 딱 하기 좋은 게, 일단 제가 싸이를 많이 패봐서 아는데 일단 몰락 뜨면은 그 딜을 알거든요? 그래서 그 딱 월식 떠가지고 딱 딜 비교하면 될 것 같아. 근데 진짜 이번 시즌은 람머스 진짜 힘들 거예요. 전 시즌에는 뭐 그냥 마치빨로 람머스 그냥 개털었는데 이제는 그것도 안 돼가지고 이번 시즌은 진짜 힘들 거예요, 람머스. 근데 썬파 가니까 람머스 이기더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람머스는 더 사기가 됐는데 마이는 더 하자가 돼서. 근데 일단 어차피 이번 판은 월식 테스트 할 거라 이기든 지든 일단 월식, 월식이 좀 유용한지 한번 봅시다. 아, 이 새끼 씨엠을 들었나? 어, 씨엠은 아닌 것 같은데?
스스로를 지키시오.
자, 슬슬 보이죠? 땄죠?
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.
됐다, 가자. 아이, 미친 새끼.
완벽한 일이오. 단 한 번 휘두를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씨에스 깔끔하게 먹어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모른 척 존나 하다가. 어? 야, 야, 하지 왜! 아! 야, 그냥 하지! 왜 쫄아! 때려! 왜 때려! 잡았어, 이거. 아, 쫄지 말지. 아. 아, 그냥 하지. 양피지. 일단 잡았고. 람머스 top? 뭐야, 쟤. 람머스 정신병자인데? 뭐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 새끼.
분노는 목적 없는
<clears throat> 아씨, 눈으로 뺏었는데? 아, 저건 안 좋은데.
완벽한 일이다. 승리란 그저 주어지지 않소.
오, 야, 이거 왜 이렇게 세냐? 아, 근데 눈오공 때문에, 씨.
가장 무서운 적은
다이브 치기도 뭐하고. 아, 이런 맘모스 올라오겠다.
인생 배우는 법.
슬금슬금 위로 빠, 아니다, 그냥 집 가서 월식 사오자. 데미지 체크 들어갑니다잉. 아, 그냥 이번 시즌은 탑마이가 좀 힘들어서 그냥 일단 미드로 하고 있거든요.
집중하면 반복되는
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, 저 원래 처음 마이 했을 때는 미드마이 유저였습니다. 탑마이 팔 시즌 때 처음 해본 거예요. 원래 그 전까지 계속 미드마이 했어요. 사 시즌 때부터 계속 미드마이 했는데 원래는 저 미드마이였습니다. <clears throat> 정글은 거, 정글은 섬광 때? 섬광 때 좀 하고 그, 그, 아, 섬광이랑 포시자 때 그때 하고 안 했음. 아, 팔 시즌 때 잠깐 정글 마이 하긴 했었었다.
멀지 않.
초반에 방, 그 드락사르 나왔을 때. 그 드락사르 방감 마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자, 딜체크 들어갑니다. 아, 저 마이도 터지네 이거? 아, 괜찮긴 한데, 아, 데미지가 괜찮은 거는 같은데,
힘보다
아씨, 안되네. 아, 뭐야. 아, 씨발. 으아! 으아! 오! 짜샤! 후! 오! 아, 씨발, 명사 썼는데, 일단? 알파 한 번 더. 아, 까비! <laughs> 존나 아깝다. 아, 잡아, 잡아, 잡아. 나이스. 아. 와, 씨, 이 새끼들 풀 한 번에 세 개 빠졌어. 와, 씨. 아, 근데, 그냥 몰락 갑시다. <laughs> 이거, 몰락 가야 돼. 에, 좀 세죠? 근데, 이거 몰락이랑 똑같아요. 몰락이랑 똑같아, 저 어디를. 아, 뭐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그냥, 선몰락이 낫다. 제가 아까 앞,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렸지만, 제가 싸이를 많이 패봤다 했잖아요. 거의 대부분 몰락 뽑고 패, 팼던 거였는데, 방금 데미지가 뭐였냐면, 몰락보다 좀 약해 보였어, 오히려. 아니, 그러니까 비슷했거나 약했어. 그래서 그냥 몰락 가는 게 나, 나은 것 같아요.
행동을 일으켜
이건 내가 진짜 정확하게 체감을 했어. 내가 하도 많이 팼기 때문에 몰락 딜 계산 못할 수가 없거든. 그리고 철각공이 너무 좋아, 그냥.
가장 무서운 적은
공속 마이는. 근데 진짜 아까도 말했듯이 저는 그 철각공이 없었으면은 아, 선을 넘어?
잡아.
선을 넘어? 와봐.
나
어, 월식 갔을 거예요.
공격하는
근데 쿨타임 짧다 진짜 이거.
앞
아, 이거는 지금 몰락에 구인수 하이템 들고 있었으면은 똑같았어요. 똑같았어요 저거. 저래 되는 건. 당연히 좋, 좋긴 좋겠지. 근데 그 철갑을 못 따라간다니까 이게. 철, 철갑, 철갑이 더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게 나쁘단 게 아니야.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있어서 그래.
인생 키우는 법이야.
좀 어이없긴 하다 근데. <laughs> 이 당하면 어이 존나 없겠다. 뭐지? <laughs> 뭘 당한 거지 방금 하면서. 막상 당하면 어이 존나 털리겠다. 아 씨발 아파.
스스로를 지키시오.
어, 바로 쓰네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랭크 좋아 당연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장 무서운 적은
근데 이러고 스테라까지 가면, 그러니까 이게 진짜 뭐랄까 좋긴 좋은데 아 뭔가 애매하단 말이지 이게. 철갑공이 너무 좋아서 그래 그냥. 진짜 가도 나쁠 건 없어요 월식을. 그냥 자기 스타일대로 하는 것 같아. 저는 워, 그냥 철갑공이 그냥 내 스타일이라서 철갑공을 선호하는 거고요. 뭐 월식이 더 좋으신 분들은 월식 가도 돼요. 그냥 가도 나쁠 거 없어요. 좀만 기다려봐 말파야. 나 갈게.
이전
뭐지? 아씨 핑하네. 그게 뭐... 나 빅토르는 어? 뭐야 어디 갔어 얘? 어씨 부, 부시 있다고 생각했는데? 어디 갔냐?
우주류는
아 그니까 철갑트리는 철갑을 먼저 가면 안 돼요. 철갑을 나중에 가야 돼. 상코로 가야 돼요.
않소.
모란공인수 철갑 이렇게 올려야 돼.
이마에게
아씨.
길을 안내하겠소.
근데 진짜 세긴 세다 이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.
극딜만 세 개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 근데 이게 좀 근데 재밌어요 철갑마이. 아 철갑이란다. 월식마이. 재미는 있어.
파괴했습니다.
근데 좀 무쌍 찍고 싶으면은 철갑공 가야 돼요. 좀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.
잘 보시오.
아, 람머스 잡고 싶은데? 람머스 일로 와봐. 너 이리 와봐. 멍. 람머스한테는 안 되네. <laughs> 지지.
이것을